온라인 예심 합격자가 이제 나옵니다. 네. 저는 사실 이 영상을 보고 조금 마음이 좀 울적했어요. 네. 이 증조 할머니한테 증손녀가 노래를 불러드리는 영상이거든요. 자, 진짜 효녀 심청의 마음을 가득 담은 우리 중학교 1학년 김서영 양 왔나요? 아어 근데 상당히 키... 오늘 굽을 좀 높은 걸 신고 왔네. 아 요충 주... 어, 가운데 서시고. 예. 안녕하세요. 저는 트로트를 사랑하고 트로트에 푹 빠진 중학교 1학년 김서영입니다. 야 저희가 할머니 앞에서 이렇게 또 트로트를 그렇게 맛깔나게 부르는 걸 봤어요. 저희가 트로트를 배우셨나요? 아니요. 그냥 네. 집에서 그냥 어렸을 때할아버지가 트로트 방송을 하셔서 그걸로 조금씩 노래 부르기만. 복학을 했어요 복학을 한 거네요. 네. 혼자서? 네. 와. 어, 꼭 나오고 싶었던 이유, 이유가 있었을까요? 백만 어, 원? 아니요, 아니요. 저 증조 할머니께서 네. 맨날 제트로트그태권 노래 자랑을 열어 패이셨는데 맞아요. 네, 같이 보다가 이번에 온라인 예심이 떠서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아. 야, 근데 합격했을 때 기분 어땠어요? 그때 저희 할머니 칠순 잔치 때여서 갑자기 전화가 와서 너무 기뻐 가지고 다놀라셨었어요 어머. 할머니 칠순 잔치에 증조 할머니도 가셨죠? 아니요. 그때 요양원에 아, 계셨어요. 할머니 요양원 아, 할머니 요양원에 계시고. 우리 김서영 양이 오늘의 목표 점수 있을까요? 저 그래도 할머니한테 좋은 모습 보여 드리고 싶어서 그래도 한90 99점. 혀도 <laughs> 내리고 싶어서. 아유, 너무 현여해요. 아. 자, 우리 서영양 어떤 노래 해 볼까요? 저 김용민 선생님의 오늘이 젊은 날 준비했습니다. 좋습니다. 네. 네. 네잘 들었습니다. 효녀 사영량의 점수는요? 대점이에요. 야, 91.102점. 아, 따 참말로 이 누나야 오늘 진짜 짠해. 짜네. 오늘 짠해요. 예, 줘야 될때안 주고 말이야. 아 아이고 참말로 진짜 실력자였는데. 예. 그래도 어때요? 할머니 바라보고 있는 또 카메라 많은 분들 앞에서 또 노래한 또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어, 제 할머니가 예전부터 저 TV 나온 모습 꼭 보고 싶다고 하셨는데 이번 기회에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고 영광스러운 자리였습니다. 할머니 제가요 지금부터 쭉 좋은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꼭 건강하시고 나 지켜보고 활짝 웃으셔. 아겠지 할머니 사랑해. 네, 상품 발효, 먹으러 갈까요? 정말 점수가 야속하네요. 네. 아이고. 너무 예뻐요. 말하는 거 보면 은 진짜 마음속에서 우러난 말이. 한우, 한우, 한우. 철원 사냥삼 발효 식초 앤 발효 청 나왔습니다. 예. 자, 우리 서영영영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